네, 강스템바이오텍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지금 차트를 보시면 어, 어제 캔들 자체가 되게 좀 갭상승이 나온 다음에 오늘 자체도 갭상승이 나와줬는데 지금 꼬리를 위에서 조금 많이 달았거든요. 하방 압력이 굉장히 좀 높다는 건데 주봉으로 한번 볼게요. 네, 주봉으로 여기 구간에 좀 매물이 좀 많이 쌓여 있어요. 대략적으로 이 구간부터 요 구간도 좀 그거네요. 이 구간부터 이 구간까지 좀 매물이 많이 쌓여 있는데 한 번에 좀 돌파를 하기는 힘들고 지금 캔들 자체가 안착을 좀 이천육백오십육 원에서 좀 해주는 게 좋게 보이거든요. 이 위에서 안착을 하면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만들면서 이 위에서 움직임을 형성할 수 있어요. 단기적으로 이탈이 나오고 나서 요 밑에서 움직임을 형성하는 거 볼 수 있는데 지금 일단 날보상으로 다시 돌아가서 꼬리를 말고 오늘 안착 자체가 이 밑에서 한다면 다시 한번 이렇게 내릴 가능성이 높아요. 내린다면 음, 단기적인 지지 구간이 이 구간으로 보이거든요. 일단은 기존, 기존의 저항권으로 이렇게 받는 구간이기도 하고 단기 지지를 받고 여기서 올린 구간이기도 해서 일단 이 고점 부근을 지켜주기만 해도 좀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이 고점 부근이 지금 좀 애매하게 지금 캔들이 형성이 되고 있어서 어, 이천오백삼십 원 구간인데 이천오백삼십 원 구간에서 위에서만 좀 안착을 좀 해준다면 단기적으로 이 위에서 좀 파동을 형성해 주면서 한 번 더 이 꼬리를 올리러 갈 수 있거든요. 근데 만약 이탈이 나와준다면 다시 한번 이 구간을 좀 터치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종목 상담은 오칠오공 사구삼육으로 평단가랑 종목명 문자 보내시면 제가 많이는 아니더라도 한두 개 정도는 도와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